다섯 개나 있어. 뭐야? 버그인가? 자꾸 그러지 마세요. 저희도 한개란 게 있습니다. 한 개란 게 있다고요. 한 개. 둘, 셋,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여덟. 아, 이게 아닌데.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있잖아. 여기 허수아비 하나. 난 가운데 하나 설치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운데 하나 머리를 버리는 겸 하나 설치해야 돼. 여기 말고. 아, 그냥 대충 설치하자. 뭐 세세하게 그냥 하지 말고. 좀 안 걸리네요. 근데 이러면 손해 아닌가 어차피. 왜냐면은 안 깔, 안, 안 되려고, 그거지? 안 파먹히려고 호수아비를 설치하는 건데, 이렇게 호수아비를 설치하면 이미 안 깎, 깎인 자체, <laughs> 이미 깎여 있는 건데, 이러면 손해잖아. 음. 아이. 가만히 쟤다 그냥 다 불태워야 돼, 그냥. 이 설치한 거 다 어디 갔냐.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음, 까마귀가 많아도 막 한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안 해서. 이렇게 합시다. 아, 자꾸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적당해. 적당히. 맥주 많이 마시면 쓰러지는 걸로 알고 있어, 갑자기. 내가 적당히 하라 할 때 적당히 하세요. 한시다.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생쥐 아니고 뭘 날 실험해. 뒤질라고 진짜. 애초에 날 무시하고 하는 말이잖아. 뒤질라. 아, 아, 빡치네. 이제 자고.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오늘 누구, 누구 날인가? <gasps> 내일이구나. 내일 레아 생일이구만. 일단 철개 다섯 개 챙기고요. 번들은 이미 만질 수 없을 정도니까. <gasps> 맞아, 지금 왔어. 안돼! 마주 왔어. 안돼. 안돼. 아니다, 모르는 척 합시다, 일단. 아, 맞다, 이거 호박. 아, 이런 것 좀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적당히 해, 진짜 제발. 아, 제발 적당히 해요, 진짜로. 제발 적당히, 진짜 적당히 하라 할 때 적당히 하라고. 내가 말하면 나라잖아. 내가 뭐, 뭐 내가 뭐 개소리 그냥 개, 근데 개도 아니고 무슨. 적당히 하라, 적당히 하라니까. 선물 챙깁시다. 아. 아. 일단은 법사한테 먼저 갑시다. 적당히 해. 재미없어. 진짜로 짜증나니까 하지 말라고. 그냥 하지 말라 할 때 하지마. 내가 점차 그냥 하지 말라 리액션이 적어지면 하지 말라고요. 재밌는 것도 정도가 있으니까. 중이병, 중이병 마법사 아저씨한테 주고. 아크는 용량이 엄청 폭탄 터뜨리네. 아크는 용량이 아크는 용량이 백 기가 정도 합니다. 좀 많이 있죠.
아, 여기로 가는 게 아닌데. 낚시나 하세요. 할 거 없으면. 아, 지금 아홉 시니까 딱 여기 열리겠다. 뭐야, 많이 어딨어? 많이 잠겨있다. 뭐야 이 노잼은. 아우. 네, 지금 빨리 어 레아 레아. 오케이. 아, 잠겨있대. 왜? 왜? 열 시에 열리나? 나중에 와야지. 오늘은 안 파는 날이라고요? 근데 왜 집에 없어? 설마. 아사카! 촌장님. 얘는 더 이상 안 올라. 주지 말까? 그러니까 내 생일은 없다 이거. 레아 생일 오늘 생일 아니에요. 야, 그만하라 했지. 루이스 촌장이 집에 한번 가봐야 된다. 그만하라니까! 그만하라고. 적당히 해. 재미없어. 진짜로 재미없고 짜증나기만 하니까 하지 말라고. 예비기한테 가고요. 많이 여기 있네. 와, 많이 왜 이렇게 일찍 있냐 여기. 세상에 진심이니? 이렇게 다 줬고요. 장모님, 나 레슬링, 나 레슬링 좋아한다, 난 좋아한다 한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두 칸 됐다. 그냥 좋아하는구나, 보석 같은 건. 저분이 다 망치고 있어 지금. 마을에서 이렇게 말 타고 다니는 게 좀 이상한데.
장모님은 젊으시네. 그니까 나 처음에 자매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자매인 줄 알았어. 근데 아니래. 장, 엄마였어. 너무, 오, 너무 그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 빠바바밤 빠밤. <laughs> 이게 뭐야. 걔 진지한 표정으로. 아, 연기 좀 해봐. <laughs> 자, 어이가 없네. 네, 일단은 라이노스. 와, 라이노스 안 춥나? 저기서? 아, 뭐야, 못 들어가네. 보잉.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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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하지 말라고 하는 거 뭐 때문이에요? 저분이 자꾸 길 막으니까 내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 무시하고 계속 하잖아요. 그래서 짜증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건 상관없는데 무시한다는 게 좀 짜증나지. 누가 무시하는, 누가 무시하는 거 누가 좋아합니까? 다 개같이 그냥. 근데 저분 밥 먹듯이 하니까 좀 짜증난 거예요. 아, 빨리 빨리. 아, 지금 두 시, 두 시 남았는데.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아, 안 구워지잖아. 한 두, 두세 시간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수정과를 그냥 버리자. 미역국 많은데, 그쵸? 빨리 빨리 빨리. 아, 그 안에 될까? 하지마. 왜 놓는 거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제발 타운. 또 팔면, 또 팔면 멘붕인데. 아, 됐다. 다행. <clears throat> 좋아요. 어느 정도 처리가 된 것 같군요. 아, 그럼 이제 뭐하지? 맞아, 레아 선물 줘야 되는데. 레아가 어딨나? 셰인도 줘야 되고. 윌리는 만나면 크로버스 깜빡하고 있었다. 말은요? 말, 말이요. 괜찮아요. 가면 가, 가서 가져가야죠 뭐. 레아 내일 줘. 아니에요. 그 생일 선물은 따로 줄 수 있어요. 세 번 줄 수 있어요. 생일, 생일 포함되면은. 네.
두두두두두두두두. 됐다. 레아가 안 보여. 뭐야. 참이슬. 참이슬 아닌데. 으! 어. 음흠. 어딨나, 레아 어딨나, 샬롱 있나. 내가 지금 집에 있다고?
Five oh, five one, five two, five three, five four, five five, five six, five seven, five eight, five nine, six oh, six one, six two, six three, six four, six five, six six, six seven, six eight, six nine, seven oh, seven one, seven two, seven three, seven four, seven five, seven six, seven seven, seven eight, seven nine, eight oh, eight one, eight two, eight three, eight four, eight five, eight six, eight seven, eight eight, eight nine, nine oh, nine one, nine two.
아, 딸! 아! 잠겨있잖아. 흠. 아직 결혼 안 했어요. 네, 선물, 아, 레아 어디 있대? 다음에 줘야 되나? 다음에 줘야 되겠네. 레아 집 앞에, 있, 집에 있나 보다. 왜 잠가놓지? 응? 뭐야? 아, 셰인 이벤트다.
구이 구삼 구사 구오 구육 구칠 구팔 구구 일공공 일공일 일공공공이공공공에 싸이 일팔공일이구사팔일이공구사 이어에 야너 오리놀 이응 나 어로냐 아러오니은 이응 나 어니은 이응 로너 아리을 블랙기사님 후원 오억 원 감사합니다.
자! 어, 감사합니다. 아, 뭔 한 잔이야. 아, 속, 이속 느려지는데. 그 인생이란.
<laughs> 아, 설마 했는데, 씨. <laughs> 지금 셰인의 인생 상담을 해주고 있죠. 진지한 장면인데 지금. 과연 그럴까? 미래가 더 나을까? 지금이 더 나을까? 아, 허세 개쩔어 셰인. 뭐야, S 찬양? 뭔 개소리야? 벽돌! 아. 아, 봐봐, 술 마셨어. 근데 술 마시면 말도 느려져. 이게 좀 짜증나네. 왜 문 닫은 거야? 음, 내일 줘야지 뭐. 레아는 따로 챙겨줘야 되겠어요. 맥주 사야지 지금 가서. 게이인 줄. 아니 무슨 <laughs> 무슨 두 남자애 둘이 두 명 있으면 게이 다 게이야. 어? 그냥 이야기할 수 있지 친구끼리. 어 진짜 이 양반들 다 게이야, 다 게이. 너도 게이 나도 게이야 그냥. 아니 아저씨, 그건 안 팔아요. 그건 안 팔아요. 그 뭐냐, 예, 그 그거 있잖아요. 양념장어 안 팔아요. 어. 쿠로버스 선물 <gasps> 까먹고 있었네. 커피 마시라. 아, 커피 너무 일 분 일 분이 짜증나. 약간. 그 다음에 행운 효과도 있어야지.
그러니까 고추 받아서 줘야 되는데. 아, 할아버지가 고추 받아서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 아! 이 할아버지 씨 다리도 아파가지고 뭐 어디 막 돌아다니지도 않는데. <laughs> 순간 토끼 지나갔는데 왜 써님이라 생각했지? 아니 중간에 순간 좀 빡쳐가지고. 이분 또 여기서 난리 피우고 있네요. 아, 간종인 간종의 세계란. 간종. 피리블록 두 개나 있어. 예, 자야돼. 내일은 레아 생일. 후원해도 되냐고요? 당연하지. 야, 비싸다 이렇게 했는데. 빼베베베뱀 뽀베뱀. 레시피나 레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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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레시피. 아, 이상한 빵 레시피. 이상한 빵이 뭐야 씨. 이거 요리 언제 하지 티비에서? 아씨 안하네. 아, 이거구나. 이상한 롤 아니야? 왜 모직이 왜 여기 있어? 공원에다 다 컸네. 맞아, 먹을 거 줘야 되네. 좋은 티비 하나, 하나로 장만하자고요? 그거 나중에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마주 왔다고? 어디?
후원에 도된다 해서 하는 거임. 랑께는 변태 랑께는 변태 랑께는 변태 랑께 취향 유부녀 랑께 편집 사기꾼 이거 요가님 세뱃돈임. 그럼 비읍이 가 아니라 랑께는 변태이다. 빼.
님 앞으로 하지 마세요. 음. 내가 이- 아, 아니다 아니다 말을 말자. 레아테 갑시다. 아, 쓰레기도 해야 되는데 깜빡하네요. 그래서 레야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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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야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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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laughs> 잠겨있어. 뭐야? 누구 나오는 소리 들렸는데? 아씨, 저 꼬맹이잖아. 꼬맹이는 돌맹이 줘야 되는데. 아, 저건, 저분, 저것도 얘들, 얘들 선물 다 챙겨, 챙기고 다니네. 음. 오, 두 개다. 감사합니다. 와, 얘 웃는 거 처음 봐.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가 뭘, 뭘, 뭘 지랄하고 자빠진 거야? 뭐가? 내가 뭐? <laughs> 내가 뭐 했는데? 아, 그냥 한 거야? 아, 그래? 아, 전 저거 읽은 거예요. 욕한 거 아닙니다, 제가. 맞아, 이 아줌마는 샬롱에도 안 다니고. 어.
어흠. 좋아요. 오늘 딱히 할 거 없는데 레아한테 생일 주고 생일 선물 주고 사막 가야지. 생일이지. 선물 멋진데. 와, 하트 바로 여덟 칸. 바로 두 번 못 주구나. 와, 와, 두 번째 됐어. 와우! 왜! 이제 누가 남았냐? 마루는 내 타입이 아니야. 음. 그냥 이게 만족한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딱 맞는 것 같죠? 맞아, 마법사한테 생일 선물 줬나? 맞아, 아, 선물 줬네, 선물 줬네. 이제 오랜만에. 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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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선물을 가져왔어. 조각상이야. 아, 여자. 이거 딱 맞아, 맞아, 맞아 찍어놔야지. 맞아, 맞아. 마즈를 위해 찍어놔야 되겠어. 아니, 조각상? 조각상 그냥 주죠, 원래. 다 돌림빵에. 예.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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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실화냐? 말 꼈어. 아이씨, 뭐야? 아, 말 꼈어. 실화야? 어이가 없네. 와, 말 그 다시 돌아오겠지 뭐.